심각, 심각한 병에 걸려서 당신 당, 강, 당, 당장 강아지 데리고 오잖아. 순이라도 데리고 와 아니야? 그치?
순이를 어떻게 데리고 와?
내가 진짜 오늘 내일 한다 그러면은 순이 안 데리고 올 거야? 내가 보고 싶다는데?
그럼 당신을 데리고 순이한테 갈게. <laughs> 그럼 되잖아.
와. 아이고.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. 옷이 망가져.
저기 뜯어. 가만히 있어.
참는다.
<laughs>
아, 참.
저꼭지 주워 뜯어. 가만히 있어.
여기 있어.
내리자, 아들.
왜 내려?
왜?
왜 내리냐고.
내려야지. 뭐하냐 그럼.
언니 지금 온다니까.
내려서 커피숍 가자며.
커피숍 안 간다고. 강아지 보러 간다고. 멍멍이, 멍멍이, 야옹이.
어디로?
어?
어디로?
아무 데나.
어, 그럼 처음 들어가시라고 그래.
언니도 같이 갈 거야.
무슨 말이야?
멍멍이 강아지 보러.
어디로 가?
도고마로 한번 가보면 안 돼?
이거 어디 있는 건데?
부평.
아, 여기서 부평 너무 멀지.
뭔 소리야. 와.
그럼 당신이 차 데려다 줄 거야?
내가 술 먹었는데 어떻게 운전해.
그러니까 여기까지 다시 와야지.
아니 처형이야. 택시 타고 오면 되지. 뭔 소리야.
어. 어허!